분노다 이놈아! 분노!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퍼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영이에요. 차! 오늘은 오프닝을 밖에서 하게 됐는데 왜 밖에서 했냐?
후!
누군가 저희를 이곳으로 불러냈습니다.
많이 나왔던 분인데요.
안녕하세요. 저 분홍빠박입니다.
<laughs> 오늘의 1일 PD 분홍빠박이!
분홍빠박이.
오늘 컨텐츠는 뭔가요?
오늘의 컨텐츠는 여름철을 맞이하여 1시간 챌린지 보양식 대 인스턴트입니다.
오! 보양식 대 인스턴트?
그럼 당연히 보양식을 먹는 게 좋겠네요.
야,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야, 내가 보양식 먹어야 나 요즘 몸이 약해.
내가 감기 걸려 다리에 풀려.
에이,
그럴 줄 알고 제가 대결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무슨 대결이죠?
무슨 대결이죠?
송판 격파를 통해서 격파를 더 많이 한 사람이 보양식을 먹게 됩니다.
오! 예! 오케이, 첫 번째 주자 동욱이 형! 잠깐만, 근데 이거 잠깐만, 피디님 맨손으로 하면 다칠 것 같은데?
이거 쓰시면 됩니다.
장갑을 진작에 줬어야지. 영식아 미안하다. 보양식은 내가 먹을게. 남자답게 이런 거 하지 말자. 한 손으로 해야지 남자가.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손 인정.
오케이. 자, 동욱이 형의 격파 갑니다. 오야! 아, 잠깐만, 야!
뭐하냐? 야, 이거 몇 장이야? 18, 18! 몇 장이야, 몇 장이야?
동욱이 형 8장입니다.
8장, 8장!
내가 8장밖에 못 보겠다고? 잠깐만. 아야, 여기 하나 더 있네.
아, 이거 인정입니까?
아, 잠깐만요 심판님.
동욱이 형 9장입니다.
아, 9장, 오케이.
아니, 밥을 못 먹어서 그래. 아, 배고파서.
내가 보양식이다. 오케이, 오케이. 야, 나와, 나와. 자, 내 차례가 왔습니다. 영식이 형입니다. 동욱이 형 겨우 9장? 오늘 보양식은 내 거다!
해봐라 임마.
야, 이거 한번 보시자, 이거? 바로 보여줄게, 바로. 영식아, 보양식 먹으러 가자! 와!
오!
몇 장이야? 몇 장이야? 몇 장이야?
자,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영식이 형 5장.
그렇게 허세 부리더니 5장밖에 못 깼어.
진짜 5장이라고?
5장 이거 봐. 깔끔. 안 부러지러.
안 돼, 내 보양식! 아! 왜 이렇게 딱딱해?
동욱이 형이 9장을 깼고 영식이 형이 5장 깼기 때문에 동욱이 형이 보양식을 먹으러 가게 됩니다.
빠! 오케이!
아, 나 왜 이러.
사실 오늘 1시간 챌린지는
보양식과 인스턴트 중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힘이 더 날까였습니다.
그래서 각자
1시간 동안 주어진 음식을 먹고 다시 모여서 송판 격파를 한 후 이전 기록보다 더 많이 깬 사람이 승리하는 챌린지입니다.
잠깐만, 1시간 동안 흩어져서 보양식을 먹고 뭐 인스턴트를 먹고 와서 송판격파를 다시 해서 이전 기록보다 더 많이 깨면 이기는 건가요?
난 인스턴트 먹고.
네, 맞습니다.
그게 메인이었네. 잠깐만.
9장.
9장, 나 5장인데? 야, 이거 가능성 있다. 오늘도 벌칙 있죠?
오늘도 벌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의 벌칙은
저번에 벌칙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벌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케이! 동욱이 형! 벌칙 가자.
그럴 줄 알았으면 두 장만 포겠지.
야, 이거 개이득이다.
아, 나 손 아파.
자, 그러면 동욱이 형은 저를 따라서 바로 보양식을 먹으러 가시죠.
오케이, 일단 보양식은 먹어야 되니까 가자.
저는 잠시만요. 피디님, 저는 뭐 어떻게 인스턴트 어디서 먹죠?
영식형은 1시간 동안 알아서 인스턴트 드시고 이쪽으로 다시 오시면 됩니다.
혼자 다니라고 나는?
네, 혼자 다니시면 됩니다.
아니 이거 졌다고 뭐 피디도 없고 뭐야 이거. 동욱이 형은 장어를 아주 맛있게 드셔주세요.
영식아, 미안하다. 일단 먹고 생각하자고. 내가 장어 먹고 한 20개 뽑을 거야. 내가 너 접는다.
아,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일단 첫 번째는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햄버거. 역시 인스턴트 하면 햄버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혼자서 카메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너무 민망합니다. 일단 주문하러 가보겠습니다. 베이컨 치즈 와퍼. 이것만 먹으면은 부족하기 때문에 감자튀김 어딨지? 오, 감자튀김 1+1. 와퍼랑 감자튀김 주문 완료.
와, 실한 거 봐. 통통하다. 장어가 거의 다 익어가고 있어요. 이거 봐. 노릇노릇해. 힘이 안 날 수가 없다. 이거 먹으면 진짜 무조건 힘 납니다. 일단 여기 소스에다가 찍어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이번 거는 쌈을 싸서 노르스름하게 익은 장어를 자, 올려주시고 위에 생강을 올려주시고 소스, 깻잎까지. 이거죠, 한 쌈. 잘 먹겠습니다. 힘이 안 나고 배기겠냐? 힘이 날 수밖에 없어. 이 장어는. 장어가 남자의 상징이지 않습니까? 스태미너는 장어예요, 장어. 영식아, 사랑해. 맛있게 먹어. 이따 보자.
메뉴가 나왔습니다. 지금 구석으로 도망갔어요. 혼자라서 민망하거든요. 카메라를 됐겠지? 오케이. 잘 나오고 있겠지? 혼자 먹는 햄버거 <laughs> 씁쓸합니다. 그래도 솔직히 햄버거는 맛있으니까. 와퍼. 솔직히 이것만 먹어도 힘 충분히 나거든? 동욱이 형 아무리 보양식 먹고 와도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맛있어, 맛있어. 근데 동욱이 지금 뭐 먹고 있을까? 솔직히 너무 비싼 거 먹진 않을 거야. 왜냐면 슈뻘맨 돈도 없는데 혼자서 보양식 장어, 도가니탕 이런 거 먹진 않겠지?
난 그런 거 몰라요.
국밥 정도?
마지막 한 점은 장어 꼬리. 힘나는 데는 장어 꼬리라고 하더라고. 오늘 승리를 위하여 껌배. 이미 이겼다.
자, 동욱이 형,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하시죠.
뭐야, 뭐 또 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인스턴트 식품이지만 패티가 소고기야. 소고기가 힘에 좋아. 내가 봤을 때 인스턴트 식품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격파 그냥 내가 이따가 보여줄게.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른 인스턴트 식품을 먹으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스턴트 식품을 먹으러 편의점에 왔습니다. 아, 뭐 먹지? 아무래도 역시 인스턴트의 왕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두루둔! 라면을 먹어야겠어요. 라면. 어떤 라면이 좋을까? 아무래도 오늘 혼자고 좀 외롭고 쓸쓸하기도 하니까 얘로 정했다. 무파마! 속 시원하게 무파마 하나랑 담고, 그 다음에는 라면에 잘 어울리는 걸 하나 골라야겠다. 오, 괜찮은데 이거? 이거다 이거. 만두 만두 만두! 또 라면에 냉동 만두 또 잘 어울리거든요? 국물이랑 같이 만두. 자, 지금 이렇게 라면 만두. 그리고 또 뭐 먹지? 오늘 그래도 밥을 먹어야 되긴 하거든요? 밥으로 여기 간장 불고기 이걸로 가야겠다. 그리고 <laughs> 역시 편의점에서 핫바를 빼먹을 수 없지. 빅 사이즈 큰 걸로 가야겠다. 오케이, 핫바까지 이렇게.
삼계탕이야? <laughs> 동욱이 형 오늘 호강하네 진짜. 와, 이걸 이렇게 올려가지고, 자, 닭고기는 닭다리 아니겠습니까? 어이없네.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역시 여름철엔 보양식이지. 아, 진한 거 봐, 진한 거 봐. 와. 아, 시원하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거는 오늘 고생한 우리 분홍빠박이. 아, 오늘 고생한 우리 분홍빠박이. 오!
아까 맛있어.
영식이 형 지금 뭐 먹고 있을까? 근데 미안하네 뭔가.
여러분들, 인스턴트 음식에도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오. 한상 차림 완성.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봅시다. 여기다 카메라를 두고 이렇게 무파마 만두를 국물에 찍어가지고 핫바. 아, 든든해 든든해. 아, 진짜 인스턴트도 보양식 못지않습니다. 진짜 최고다 이거. 힘 나는데 그래도?
A few moments later.
맛있긴 한데 왜 눈에 눈물이 나냐. 진짜요? 다 먹었습니다. 핫바, 만두, 김밥, 라면 국물까지. 편의점에서 씁쓸하게 혼자 인스턴트 식품 먹는 것도 처량한데 여기서 내가 져가지고 벌칙까지 당하면 너무 열받을 것 같아서 힘내려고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보양식 처먹고 한동욱 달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라 한동욱, 내가 간다. 인스턴트의 왕, 내가 간다.
분홍빠박이 빨리 와. 야, 늦었어. 1시간 다 됐어. 빨리.
잠깐 동욱이 형! 마지막 보양식입니다.
오, 뭐야 이거?
홍삼입니다.
홍삼까지? 와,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하네. 일단 먹고 제가 진짜 송판격파 20장 그냥 가루로 만들겠습니다. 고마워 분홍빠박이. 아, 쓰다. 에너지 보충 완료. 바로 영식이랑 송판격파로 빨리 가자, 빨리.
뭐야, 아직 안 왔어? 1분만 늦어도 바로 실격이야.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안 늦었지? 안 늦었지? 오케이, 딱 시간 맞았어. 오케이, 한 판 붙자.
자, 지금부터 다시 송판 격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욱이 형은 9개보다 더 많이 깬 개수만큼 측정이 되는 겁니다.
9개를 깼으니까 20개 다 깨면 내가 이길 거야 아마.
야, 20개 깨겠냐?
너 내가 뭐 먹고 하는지 모르지?
니 뭐 먹었냐 진짜?
장어, 삼계탕, 홍삼.
장어 먹었다고? 아니 잠깐만요, 그거 먹었다고요? 영식이 형은 맛있는 거 안 드셨나요?
아까처럼 한 손으로만 하는 거야.
보양식 얼마나 센지 보자고.
야, 진짜 다큐멘터리로 간다.
아, 진짜 노주작이야 진짜로.
아, 떨리네. 슈뻘맨 파워 파워 파워!
자, 동욱이 형 한번 세보겠습니다.
근데 손이 너무.
동욱이 형 10장 깼습니다.
10장! <laughs> 아까보다 한 장 늘었어, 한 장!
아, 말도 안 돼. 내가 그렇게 먹었는데?
야, 장어, 삼계탕 뭐? 홍삼 어디 갔냐?
근데 있잖아, 나 손이 너무 아파. <laughs> 지금 손이 진짜 너무 아파. 여러분들 뭐 동욱이 형 약하네 하지 마세요. 이제 개빡세 이거 진짜. 오케이, 일단은 내가 11개 깼다고?
10개, 10개 임마. 뭔 11개야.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아!
나와, 나와.
영식이 형은
아까 5개를 깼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5개부터 깬 개수가 측정이 되는 겁니다.
내가 솔직히 동욱이 형 장어, 삼계탕, 홍삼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올 줄 몰랐거든요. 듣고 나서 지금 나 너무 열받았어. 이거는 보양식 대 인스턴트가 아니라 보양식 대 분노다 이놈아! 분노!
자, 여러분들 아까 5장밖에 못 깼는데 지금 이거 다 깰 거거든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너무 너무 열받아서 다 깨는 거니까 놀라지 마세요.
쉬워 보이지? 쉬워 보이지?
No 주작. 슈퍼맨이야! 정의는 승리한다! 영원하라!
야야, 다 먹겠어, 다 먹겠어.
몇 장이야? 몇 장이야? 몇 장이야?
몇 장이야, 몇 장이야? 자, 세보겠습니다. 영식이 형도 10장입니다.
10장?
나랑 똑같네. 나랑 똑같잖아. 나랑 똑같잖아.
동점. 나는 플러스 5장!
동욱이 형은 아까보다 한 장을 더 깼고 영식이 형은 5장을 더 깼기 때문에 영식이 형 승입니다.
야! 승리! 정의는 승리한다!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벌칙 받으러 가자! <laughs>
벌칙 뭔데? 벌칙 뭔데? 벌칙 뭔데? 벌칙 뭐야? 자,
아, 이걸 내가 지다니.
오늘 벌칙은
지금까지 나왔던 그런 평범한 물풍선이 아니라
대형 물풍선입니다.
특대형 물풍선 등장해요.
뭐야?
<laughs> 야, 맛있게 먹었으면 이 정도 맞아야지, 동욱아.
자, 오늘 보양식 대 인스턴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슈뻘맨이요 영원하라!
<laughs> 가자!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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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잠깐! 크다 보니까 미스날 것 같아서 파란색 물풍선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와, 진짜 내가 10년 감수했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뭐야? 여러분들,
아니 이거 실패하면 끝난 거 아닌가요? 아니 이거 진짜 억울하잖아요. 지금 실패했는데 왜 전 또 맞아야 돼요?
동욱아 미안하다. 다시 한번 가자.
오케이, 이번에도 미스나면 나는 개꼴띠?
그럴 일 없어.
슈뻘맨이요 영원하라!
이거 젖은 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죽방한테 맞은 것 같아 진짜로. 아, 나 코뼈. 너 다음에 한 판 더. 다음에 한 판 더! 아니 형들은 이거 하나 제대로 못 깨가지고 그 난리야? 아따 아프다잉.